오늘은 물리에다 좀 초점을 좀 많이 맞출 거예요. 어, 화학, 몰농도 어때? 안 풀면 할 말은 없는데, 어, 풀기 힘들어. 인정해. 그래서 한 시간 반, 한 시간 반, 원래 물리 한 시간 반, 화학 한 시간 반이잖아. 그래서 오늘은 물리 운동량, 충격량이 보존 법칙이다 보니까 최대한 오늘 물리 위주로 하고, 다음 clinical, 다음 주 목요일이나 우리 문제풀이 할 땐 화학에다 포, 비중을 높일게요. 음, 좀 시간이 중간에 흐름 끊기는 것보다 가는 게 나아서. 자, 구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 번, 그, 좀 확대. 얘는 왜 시건방지게 공을 차는 거야? 자, 그림과와 같이 정지해 있던 질량 M인 물체 공을 찼더니 공은 마찰이 없는 수평면의 일직선상 운동을 하고 공이 벽에 충돌한 후 튀어나왔대. 당연히 튀어나왔겠지. 음, 나는 공의 속, 운동을 속도 시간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. 공을 차는 동안 힘이 작용한 힘을 이티 영. 그러면 여기서 이티 영이라는 말의 뜻은 요때 공 찼다는 소리야. 그러니까 공이, 왜냐면 얘가 누구야? 공인데 공이 가만히 있다가 이 아이가 찼어. 요때. 그러니까 속도가 커졌겠지. 그럼 빨라졌겠네. 그리고 찬 다음이니까 어떻게 등속도를 하죠? 속도가 일정하잖아. 그리고 어떻게 때 벽에 한번 부닥쳤다고 했던 것 같은데 공이 벽에 충돌한 후 튀어나왔어. 그러면 튀어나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한 거니? 충격? 벽에게 공이 충격 받은 거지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마이너스니까 뭐가 돼야 돼? 반대 방향이 돼. 속도가 플러스면 같은 방향, 속도가 마이너스면 반대 방향. 이 그래프 해석이 되면 답이야. 이 그래프, 이 그래프가 해석이 안 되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지. 지금 이 문제 풀어보세요. 답을 안 보여줄 거야. 자, 난 숙제했다 손. 자, 괜찮습니다. 자, 영상을 잠깐 끊고요. 뭐라 안 할게. 내가 나쁜 사람 아니니까.